미스터트롯3 9화 손빈아 김용빈 탈락 가능성. 이건 반전이다. 새로운 준결승 룰의 현장 발칵. TVCHOSUN 미스터트롯3가 2월 20일 목밤 10시에 방송될 9회에서 트롯 황제의 자리를 향한 불꽃 튀는 준결승전을 펼친다. 최종 14인의 트롯맨들이 격돌하며 이 과정에서 상상을 뛰어넘는 명승부가 예고된다. 특히 미스터트롯3는 8주 연속으로 시간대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통틀어 전 채널 1위를 차지했으며 목요일 예능 1위 그리고 1일 종편 프로그램 1위라는 기록을 세우며 대한민국을 또 한 번 트롯 열풍 속으로 몰아넣고 있다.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미스터트롯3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준결승 1차전 1라운드는 레전드 한 곡 대결 미션으로 트롯맨 2명이 한 곡을 나눠 부르는 방식이다. 국민 마스터단 200명은 단 한 사람에게만 표를 줄 수 있으며 마스터 13인의 평가가 더해져 더욱 치열한 승부가 펼쳐진다. 특히 이번 준결승전에서는 TOP10이 결정되며 추가 합격자 없이 오직 실력으로만 승부가 가려진다. 이제부터는 한순간의 방심도 허용되지 않는 치열한 전쟁이다. 준결승전의 현장은 긴장감이 극에 달한 상태다. 공존하는 감성과 승부욕, 미스터트롯의 정신적 지주라 할 수 있는 트롯계의 전설적인 작곡가 박현진이 레전드 총출동을 통해 참가자들의 긴장감을 배가시키고 있다. 특히 현철 레전드의 절친이자 동반자인 박현진 작곡가는 현철을 대신해 녹화에 참여 그의 추억을 되새기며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날 준결승전에서는 믿기 힘든 충격적인 탈락자와 예상 밖의 반전이 예고됐다. 또한 김용빈, 천묵화, 유지우 등 대세 트롯맨들의 평가와 순위 변동이 극적일 것으로 보여 긴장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방송에서는 시리즈 사상 최초로 TOP14의 남성지 화보 촬영 현장이 공개되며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다. 현장에서 참가자들의 모델 포즈와 비주얼이 공개되자 미쳤나봐 라는 감탄이 쏟아졌다는 후문이다. 과연 치열한 준결승전을 뚫고 TOP10에 오를 트롯맨은 누구일까? TVCHOSUN 미스터트롯3는 2월 20일 목밤 10시에 방송된다. TVCHOSUN의 대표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가 오는 2월 20일 목밤 10시에 방송될 9회에서 불꽃 튀는 준결승전이 펼쳐진다. 트롯 황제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을 앞두고 14인의 트롯맨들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대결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미스터트롯3는 8회 연속 동시간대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포함한 전 채널 시청률 1위를 기록하는 대기록을 세우며 목요일 예능 1위, 1일 종편 프로그램 1위를 차지하는 등 독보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이번 시즌은 기존보다 더욱 강력한 참가자들의 실력과 개성이 돋보이며 팬덤의 규모 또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일부 참가자는 이미 제2의 임영웅, 제2의 안성훈으로 불리며 대한민국 트롯계의 차세대 스타 탄생을 예고하는 중이다. 이로 인해 매회 방송이 거듭될수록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으며 참가자뿐만 아니라 이를 지켜보는 시청자들까지도 긴장감을 놓지 못하는 상황이다. 준결승 1라운드 레전드 한 곡 대결. 오직 한 명만 살아남는다. 이날 방송될 준결승전 1라운드는 레전드 한 곡 대결이라는 특별한 미션으로 진행된다. 두 명의 트롯맨이 한 곡을 나눠 부르는 방식으로 단순한 무대가 아닌 감성과 기교, 무대 매너까지 모든 것을 걸고 겨뤄야 한다. 판정 방식 또한 치열하다. 마스터들과 국민대표단 200명은 단 한 사람에게만 투표할 수 있으며 즉석에서 결과가 공개되기 때문에 참가자들의 긴장감은 극에 달할 예정이다. 특히 이 대결을 통해 TOP10이 결정되며 이번 준결승전에서는 추가 합격자 없이 오직 실력으로만 승부가 가려진다. 다시 말해 한순간의 방심도 용납되지 않는 트롯맨들의 운명을 가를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이러한 방식은 참가자들의 실력을 보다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극한의 승부를 의미한다. 단 한 곡으로 승패가 결정되기 때문에 참가자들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하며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한다. 사실상 결승전. 강력한 우승 후보 손빈아 vs 김용빈의 맞대결. 무엇보다 이번 준결승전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되고 있는 대결은 손빈아와 김용빈의 맞대결이다. 두 사람 모두 이번 시즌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혀왔으며 각기 다른 매력을 통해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다. 손빈아는 트롯을 교과서처럼 완벽하게 소화하는 스타일로 깔끔한 가창력과 정교한 감정 표현이 강점이다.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무대 연출과 몰입도를 높이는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반면 김용빈은 정통 트롯의 정수를 보여주는 스타일로 전통적인 창법과 묵직한 저음이 인상적이다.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깊이 있는 해석력으로 트롯 본연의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한다. 이렇듯 서로 다른 개성과 실력을 가진 두 사람이 준결승전에서 맞붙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현장에서는 탄식과 환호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이건 사실상 결승전이다. 어떻게 이런 대진이 나왔지? 둘 다 너무 강해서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다고 한다. 이처럼 두 사람의 대결은 단순한 준결승전이 아닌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긴장감을 높이고 있다. 과연 두 사람이 맞붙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 핑크빛, 브로맨스, 손빈아의 깜짝 퍼포먼스의 현장 초토화. 그런데 극한의 긴장감이 흐르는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손빈아가 김용빈을 번쩍 안고 무대에 등장한 것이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현장은 순간 술렁였고 마스터들과 관객들은 이게 무슨 상황이야? 라며 깜짝 놀랐다. 더욱 놀라운 것은 무대 도중 손빈아가 김용빈의 손을 잡고 에스코트까지 해주는 모습이 연출되었다는 점이다. 극한의 승부를 앞둔 라이벌이 아닌 마치 한편의 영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두 사람의 특유의 케미스트리와 자연스러운 퍼포먼스는 현장을 더욱 뜨겁게 달구었고 이를 지켜보던 마스터들조차도 예상치 못한 반전 상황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과연 손빈아와 김용빈 사이에 흐르는 묘한 기류의 정체는 무엇일까? 이것이 단순한 무대 연출인지 아니면 두 사람만의 특별한 의미가 담긴 퍼포먼스였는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마스터들의 극찬을 이끌어낸 두 사람, 하지만 승자는 단 한 명. 손빈아와 김용빈의 맞대결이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두 사람이 각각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는 점이다. 마스터들조차도 감탄을 금치 못할 정도로 높은 완성도의 무대가 펼쳐졌고 객석에서는 연이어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한쪽은 감성 트롯의 정석을 보여주며 가슴을 울리는 무대를 만들었고 다른 한쪽은 깊이 있는 해석과 정통 트롯의 매력을 살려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이 보여준 무대는 각각의 개성이 극대화된 스타일로 마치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진 두 개의 보석이 빛나는 듯한 느낌을 자아냈다. 하지만 이번 준결승전의 룰은 단 한 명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다. 결국 두 사람 중 한 명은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하는 상황. 마스터들과 국민대표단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